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 바로 마인크래프트 하이픽셀 시간인데요. 오늘의 하이픽셀은 Hide and Seek라고 하는 술래잡기 미니게임입니다. 이 게임이 원래 있던 모드는 무슨 NPC가 있고 NPC 중에 플레이어를 찾고 그리고 엔피씨들은 미션을 깨는 그런 거였었는데 이번에 모드가 하나 추가됐다고 해요. 그 모드에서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블럭 숨바꼭질처럼 블럭으로 변하는 게 아닌 아이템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아이템으로 변형을 한 다음에 그 아이템인 사람이 딱 가만히 숨어있고 찾는 애들이 이렇게 빡 찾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찾는 사람은 한 명인데 만약에 제가 숨는 애였잖아요. 근데 찾는 애가 저 찾았어요. 그러면 저도 찾는 애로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탈락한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찾는 자가 많아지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안 죽길 바라야 되는 그런 미니게임인데 오늘은 한번 그걸 즐겨보고, 그리고 제가 기본 Hide and Seek 하이픽셀 서버 거도 즐겨본 적이 없어서 기본 거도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게임을 시작할 때 왼쪽에 있는 티엔티를 누르면 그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눌러볼게요. 자, 지금 보이시는 맵 있죠? 지금 보이시는 맵에 블럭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블럭들이 아니라 이 블럭들의 아이템, 아 블럭들이래. 이 공간에 아이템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템들이 있는 곳에 우클릭을 하면 지금 됩니다. 자, 지금 제가 현재 숨는 애가 됐거든요. 제가 숨는 애니까 여기서 아이템들 같은 게 있을 거예요. 뭐 홈이나 도-, 철도끼 그런 게 있을 텐데 여기다 우클릭을 하면 제가 이걸로 변합니다. 아, 여기 있던 아이템들이 꺼내 나오네? 이걸로 변하기 때문에 이걸로 이제 숨는 거예요. 지금 보면 이렇게 도구들이 많은데 숨어도 되고, 그리고 특수한 효과가 있어서 이걸로 때릴 수 있다고 들었는데 잠깐 여기 서에서 볼게요. 지금 저 보시면 이 초록색 올라오는 거 있죠? 이게 숨는 애란 얘긴데, 그래서 죽기 전에 자기가 술래가 되기 전에 죽는 애들 위치 봐놓으면 바로 죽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찾는 애가 잘 못 찾고 있는데 보통 이렇게 도구 많은 쪽이 들키거든요. 오, 여기 획획 돌아가면 나 들키는구나. 한 곳만 보고 있어야겠다. 저 몰랐어요. 오, 지금 저게 맞으면 피가 나와요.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위치를 들키기 좋기 때문에, 오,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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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얼굴에 시계가 있어. 자, 이렇게 저는 이걸로 얘를 때리면, 으, 안 돼! 도망가! 안 돼! 어, 쫓기다, 나 쫓기다, 나 쫓기다. 어, 쫓기다, 안 쫓기다, 안 쫓기다. 어, 나 쫓길 것 같아, 저 쫓길 것 같아. 지금 현재 찾는 애가 두 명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돼요. 저 위에 올라가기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아, 떨어졌다.
지금 현재 내가, 내가 홈이라는 걸 들켜있어. 어, 여기 숨을까? 오케이. 자, 여기 이렇게, 이렇게 숨을 수 있더라고요. 살짝 삐져나오게. 이걸로 공격하는 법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왼쪽 클릭, 왼쪽 클릭을 하면 쟤를 공격해서 쟤를 멈추게 할 수 있구나. 한번 해볼까요? 얘, 여기 오면? 멈춰라! 오케이, 얘 지금 얘 검이랑 제가 다 뺏었어요. 제가 선택 때렸기 때문에. 십오 초 후에 사용이 가능하다. 어, 아! 잡혀버렸다. 오케이. 자, 이제 제가 찾는 애가 됐는데, 찾는 애가 되면 좋은 점이 있어요. 근처에 플레이어가 있으면 심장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하트가 표시가 보여요. 보이시죠? 저기 막대기. 이 막대기 안녕 죽이고, 여기 또 있어요. 심장이 떨리기 때문에 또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저는 제가 숨는 자리 때 봤죠. 어, 도망갔다. 도망갔구만. 두 명 남았어. 두 명 남았어. 안 보이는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어딘가 있다. 여기 심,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너 여기 있잖아. 왜 안 돼? 나와. 나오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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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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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죽였나? 오케이, good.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요. 오케이, 좋아. 내가 한 명 깎았어. 좋아요. 와, 진짜 잘 숨어 있는다. 꼼꼼히 안 보면 모르겠어. 한 명, 얘들아, 한 명만 찾으면 돼. 한 명만. 어, 어, 느껴졌는데 여기서 약간 기운이 감지가 됐는데? 아닌가? 기분 탓인가? 방금 살짝 기운이 감지가 됐는데, 오, 기분 탓인지 없어졌어요. 이상한, 도망갔나? 지금 쟤가 쫓아가는 것 같지 않아요, 이 친구? 아니겠지? 아, 아쉽다. 잘 숨었네. 아, 이거 hider가 원래 이기 힘들던데 되게 잘 숨었나봐요. 아깝다. 오케이, hider win. 까비 까비. 자, 그럼 한 번 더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저도 이번에는 hider로 엄청 그냥 가만히 숨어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하나 확인해보고 싶은 게 블럭도 되나? 블럭에 우클릭하면 안 되거든요? 아까 나 근데 왜 자작나무 같은 블럭을 때렸었지? 특이하네. 자, 이 다이아몬드 검. 아, 너무 티나는데? 어, 그래, 이거 이거 스틱 가자. 스틱. 스틱이 가장 좋은 것 같아. 스틱을 들고 도망갑시다. 아까 전에 애들이 있던 위로 저기로 올라갑시다. 여기서 숨어있어 볼게요. 이번에는 가만히 한번 숨어있어 보겠습니다. 이 정도로. 오, 잘 숨었다. 와, 대박. 대박이다. 이거, 이거, 이거 끝났다. 오케이. 오, 오, 살짝 보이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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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끝났습니다. 이대로 가만히 있어 보겠습니다. 잡힐 때까지 가만히 있어 볼게요.
어, 내 아래에 있어, 내 아래에 있어, 내 아래에 있어. 내 아래에서 막 치는 거 보니까 지금 여기서 심장 소리가 들린다는 걸 눈치챘거든요? 설마 올라오나? 설마 올라오나? 잠깐만요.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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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 보여? 나 보여? 나 못 본 건가? 보는 거 같은데? 보는 거 아니야? 때릴란다, 때릴란다. 이게 근데 안 때려지는 거 같아. 이게 아까 저도 때려볼라 했는데 안 때려지는 것 같거든요. 아직까지는 맵에 오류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있으면 안 맞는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안 맞으면 제가 나갈게요. 한 번 더 때리려고 하는데 안, 나, 안 맞으면 기다려보겠습니다. 어, 뭐야, 친구 왔다. 뭐하냐? 여기 내 자리야. 너 여기서 못해. 내 자리다. 가라. 갖고 지금 아직까지 찾는 애는 두 명. 안전하게 있는 것 같아요, 저. 뭐야, 왜 얘 이렇게 떠다녀? 뭐야, 파티야? 방금 봤는데 세 명이 떠다니는데? 파티인가? 이번에 찾는 애가 잘 못하나봐. 그래서 약 올리는 것 같아. 불쌍해. 불쌍하게 약 올림을 당하고 있습니다, 저 친구. 일단 저는 아직까지 이슈에 있는데 저도 살짝 몸이 근질근질하긴 해요. 나갈까? 어차피 내가 한번 여기 숨어졌다는 걸 봤으니까 나갈까요? 저도 몸이 근질근질해. 와, 쟤 케이케이케 쓰잖아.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는데 한번 약 올려볼까요, 저도? Hi hi hi. 그대로 멈춰라. 안녕. 잘 가라, 잘 가라. 안녕. 그대로 멈춰라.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어, 뭐야? 어, 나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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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어, 어, 오 초 남았대, 오 초 남았대, 오 초 남았대. 나 쫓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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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기다. 헤, 그대로 멈춰라. 안녕, 안녕, 안녕. 그대로 멈춰라. 안녕. 빠이빠이. 저 쫓아오나요, 아직도? 보잇. 아무렇지 않게. 오, 으아, 으아, 어, 또 뭐 그대로 멈춰라, 그대로 멈춰라. 안녕, 안녕, 안녕. 야, 나 화나, 야, 화나겠다. 한 명은 뭐해? 두 명인데? 저 한 명은 저렇게 당하고 있는데. 아직 쫓아오나요? 안 쫓아오는 것 같은데? 잠깐만, 숨어 있어 보자. 어, 안 쫓아온다. 안 쫓... 아니, 놓쳤다, 놓쳤다. 나 놓쳤다. 오는 길이었던 것 같은데 저 놓친 것 같아요. 안녕. 일 분 남았을 때 좀 더 약 올려 보겠습니다. 어, 자꾸 티엔티가 터지는 저런 이펙트가 나오는데 저건 왜 나오는지 잘 모르겠네. 저건 뭐지? 어, 온다. 딴 쪽으로 간다. 딴 쪽으로 간다. 딴 쪽으로 간다. 아, 지금 다른 애들도 쟤 약 올려. 불쌍해. 다른 애들도 쟤 근처에 가서 약 올리고 있어요. 그리고 자꾸 폭발하는 게 쟤를 약 올리는 것 같아. 야, 미안하다. 하지만 어쩔 수가 없다. 이게 게임이다. 자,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은 동안 저 친구는 아직도 괴롭힘 많이 당한 것 같은데, 야, 왜 그래 얘들아. 지금 얘, 쟤 운다고. 얘 운다고. 니네 때문에.
얘 우는 거 같아. 검, 아, 지금 검 없어. 검 뺏겼어. 이거 맞아가지고. 어, 안돼 우리 친구. 나도 나도 근데 때려버렸어. 우리 한 명 죽었다. 오오오오 잠깐만, 나 거기다. 오오오 반전 반전. 약 올린 사람들의 반전. 어, 여기 두 명이나 있네요. 얘들아 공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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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해. 오, 오, 야, 약 올려서 화났다. 약 올려서 화났다. 오오오 여기 앞에 사람이었는데. 야, 왜 그래 얘들아. 지금 얘, 쟤 운다고. 얘 운다고 니네 때문에. 멈춰라 멈춰라. 너 아까 쟤 약 올렸지? 너도 멈춰라. 쌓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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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였다. 도와줘 친구들. 같이 약 올리던 친구들 다 어디 갔어? 지금 저 쫓기고 있을 것 같거든요 아직. 오케이, hide win. 오케이, 좀 재밌는 판이었다. 약 올리는 판이 좀 재밌었네요. 자, 이거는 이 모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숨는 거랑 찾는 거 둘 다 해봤으니까 이 모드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는 NPC, 엔피씨로 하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저는 찾는 사람이 처음에 걸렸네요. 이거 이 게임은 엔피씨로 변장한 사람들을 찾아다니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엔피씨로 변장한 사람들이 미션을 깨야 되기 때문에 약간 행동이 좀 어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색한 사람을 찾아내면 되는 그런 게임인데, 사실 저는 찾는 사람일 때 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잘 못하는 편이에요. 어, 이 사람 너무 빠른데 내가 느끼기엔? 아, 아니네. 봐봐, 이렇게 빠르다고 느껴져도 아닌 사람이 엔피씨일 수 있어요. 막 하루 종일 빙글빙글 빙글빙글 돌아다니는 엔피씨도 있기 때문에 확실히 알 수가 없습니다. 어? 갑자기 시프트, 이렇게 갑자기 정말 의미 없이 시프트를 꺾었을 때 이거는 엔피씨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해봤는데 어, 이 둘 중에 하나 뭔가 수상한데? 등록해놔. 자, 이렇게 딱 보고 자기가 수상한 사람을 쫓아가면 돼요. 자기 수상한 사람. 오케이. 둘 다 시프트를 눌렀는데 어, 좀 금방 풀었는데 때려보자. 오케이. 오케이. 뭔가 금방 풀었어. 금방 풀었어. 나이스. 시프트를 누르고 이렇게 쭉 갔으면 내가 모르겠는데, 어? 야, 방금 얘는 아니잖아? 어, 사람 엔피씨네? 쭉 갔으면 모르겠는데 갑자기 이렇게 하고 쭉 멈춰가지고. 오케이, 좋아요. 잘해. 우리 잘해. 되게 잘하는데? 이거, 어, 오케이. 이게 이 엔피씨랑 이 special 엔피씨랑도 뭔가 미션한 애들도 있어가지고 방금 제가 의심됐다고 했던 클릭했던 애가 저 엔피씨랑 같이 있으니까 굉장히 의심 가네요. 어? 이 친구 뭔가 의심되는데? 아닌가? 뭔가 이렇게 뛰는 게 좀 아닌 것 같다. 보자. 음... 지금 찾는 애도 하나밖에 안 남았고, 자, 뭔가 가만히 있는 것 같은 엔피씨를 찾아야 돼요. 가만히 있는 것 같은 NPC, 뭔가 미션 수행 중인 것 같은 엔피씨를 찾아야 돼. 여기, 여긴 아니야. 여긴 아니야. 미션 수행 중인 것 같은 NPC. 미션 수행, 미션 수행, 미션 수행. 두 개 남았거든요. 두 개 남았거든요. 미션 수행할 것 같은 NPC, 미션 수행할 것 같은 NPC. 뭐 이렇게 뭉쳐다니냐? 오, 하나 깼다. 하나 깼어. 하나 깨버렸어.
어? 잠깐만요. 하나를 깼으면 너냐? 설마? 아, 아니네. 어렵다. 이거 어렵다. 자, 이번엔 술래에 걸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미션 한번 깨볼게요. 이 게임, 이 Hide and Seek가 하이픽셀 말고 다른 서버들에 많았었는데 하이픽셀은 추가된 지 얼마 안 됐단 말이에요. 근데 되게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것 같아. 되게 재밌네. 자, 오케이. 이번엔 딱 숨는 사람 걸렸네요. 저도 이번엔 미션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미션, 미션. 아까 전에 다른 애들이 뭘 하고 있었는지 정말 궁금했죠? 여기 이게 지금 이 오브젝트에 우클릭을 한 다음에 가만히 있으면 게이지가 차요. 그래서 이 게이지를 꽉 채워주면 오브젝트 미션이 달성된 겁니다. 지금 찾는 애들이 제 근처에 있어서 저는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젝트가 저기 두 개나 있는데 찾는 애들이 두 명이 다 저기 있단 말이야? 나 들킨 것 같은데 느낌이? 나 쫓아오는 것 같지 않아요? 느낌이 나 쫓아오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갑자기 shift 눌러버려요. 그럼 모를 수도 있거든. 다른 사람들한테는 제 스킨으로 안 보이고 저기 NPC들 스킨으로 보일 거예요. 미션 깨자. 찾는 사람 없어? 제발 오지 마라, 제발 오지 마라, 제발 오지 마라. 자, 세 개째, 세 개째, 세 개째, 세 개째. 오케이, 내가 내가 두 개 켰어, 내가 두 개 켰어, 내가 두 개 켰어. 여기 하나 바로 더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찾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좀 애매하긴 한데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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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자, 이거, 이것만 내가 키면, 이것만 내가 키면 하나 남는다, 하나 남는다. 와, 내가 세 개 켰다. 와, 대박. 오, 끝났어. 오, 대박. 바로 훅 끝났습니다. 제가 세 개 켜가지고 완전 영웅이었어요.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Hide and Seek 두 개의 모드를 즐겨봤는데 두 개 다 약간 색다른 맛이 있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한 번씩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